자, 지금 피엑스가 어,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주고서는 이런 힌트 준 다음에 피엑스는 얘로 나눠 떨어진다. 피큐 구하래. 그치? 이 상태로는 아무도 몰라. 나도 몰라. 일단 써봐야 돼. 뭘 써봐? 콤산식 못 나누잖아. 그러니까 엑스 삼 더하기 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얘로 나누면 몫이 뭔가 있고 나머지가 이런 건데, 아, 일단 잠깐 대기하고 일단 삼 대입하면 사 나온다는데? 일단 그런데 일단 쓸까? 삼 대입하면 사 나오는데 이런 게 수식화인데 썼고, 이번엔 말이지 피엑스 한 놈이 피엑스 한 놈이 어, 큐엑스로 나누어 떨어진대. 큐엑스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는 거니까 그냥 몫만 있겠네? 그죠? 자, 몫만 있을 거고, 잠시만. 이거 그건데? 음, 이거 어려운 문제구나. 아, 자, 나눠 떨어질 때 피투 값이 얼마냐, 그치? 음, 이거는 좀 그 아까 봤던 좀 킬러 문제처럼 좀 어려운 식의 문제입니다, 지금 보니까. 그죠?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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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잠깐만. 나눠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 문제의 키가 여기 있구나, 지금. 그, 천천히. 삼 차다? 이 차인데, 몫이 있고 나머지가 이제 요게 이 차겠지. 아니다, 일 차다, 일 차. 쏘리. 일 차. 요게 이 차니까 일 차. 좀 어려운 건 차수부터 추리한다니까? 이게 좀 어려운 문제 약간 좀. 그죠? 이게 삼 차인데 이 차면 얘도 물론 일 차고 얘도 일 차겠지, 그치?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이런 힌트 있잖아. 피엑스. 얘가 지금 피엑스인데? 피엑스는, 피엑스는 큐엑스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대.
그러니까 이 문제 여기서 되게 큰 키가 있는 건데 그냥 흐름만 잘 보세요. 일단 만들어야 돼. 최고차가 일이지. 그러니까 여기를 좀 만들어 볼게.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해하십니까? 그죠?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어제 최고차 일인 거니까. 그 다음에 얘 나누기 이렇게 하면 나누어 떨어진다면서. 근데 얘가 일 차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도 이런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이해하십니까? 그럼 어쩌라고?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엑스 삼 더하기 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얘로 나누면 얘로 나누면 몫이 이렇게 나올 수 있고 나머지가 이런 인수가 있는 게 나온다고 무조건. 근데 앞에 뭐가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뭐 케이니까 뭐 엠 쓸까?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고 지금. 여기를 만드는 게 이 문제의 칠십 퍼센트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게. 이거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해하십니까? 여기를 못 만들면 이 문제는 못 풀어 지금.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 내가 원하는 게 피투지, 피투. 일단 힌트 하나 찾아볼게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잠시만 이거를 묶어내면 되는 건가? 어, 알 삼, 알 삼, 최고차, 최고차, 이 케이. 잠깐만. K만 구하면 되는데, K만. 꼬랑지? 꼬랑지 이 케이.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 이용할게요. 삼 대입하면 삼에다가 더하기 K에다가 M 곱하면 사인 거지? 그죠? 삼 대입하면. 응? 요게 성립해야겠지, 그치? 알 삼. 그죠? 그 다음에, 어, 피투. 잠깐만요. 헷갈려서. 피투면 여기다 이만 대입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 이만 대입하면 끝나는 건데, 잠깐만. 헷갈렸어. 이거 계수 비교하는 거였어? 어, 그러네. 계수 비교하는 거였네? 지금 여기까지밖에 식이 없는데 얘 하나 좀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전개해야겠네, 지금 보니까. 더럽네, 문제가. 아, 왜냐하면 여기를 전개해 보시면 엑스 삼 나오고 이 차가 중에 이 차가 케이엑스 제곱하고 이엑스 제곱이지. 여기 K 플러스 이엑스 제곱 나와 이렇게. 그리고 어 일 차가 이케이엑스 이엑스인가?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이엑스, 아이고 그냥 전개한 거야. 요거 이케이 다시 한 번만 이거 전개하면 삼 차에다가 이엑스 제곱 케이엑스, 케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어 K, 이케이엑스 이엑스 됐죠? 마지막 요거 이렇게 전개한 건데 이제 얘를 얘가 이제 여기 엠엑스 더하기 엠케이인 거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냐? 여기가 지금 이케이 플러스 이, 아이고 이에다가 여기 m이 있고 요게 x고 그 다음에 요게 이케이 그냥 묶을까? k 묶으면 이 더하기 m인 거지. 맞나요? 아, 다 썼어 그냥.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자, 지금 얘네들이 같다면서 그럼 계수 비교하려고. 그럼 이게 얼마란 얘기야? 일이겠지. 그죠? 그럼 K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지. K가 마이너스 일 나오면 얼마 나와? M이. 이가 나오죠. 어? 그럼 케이엠 다 구했지, 그치? 케이엠 다 구하면 끝난 거 아닌가, 나머지? 이게 나머지인 거니까. 그죠? 나머지 뭐란 얘기죠? 마이너스 X 뭐냐, 지금? 어, 이의 X 빼기 일이네요, 나머지가. 여기다 이제 나머지를 왜 구했지, 근데? 나머지가 필요 없나? 나 에이비가 필요한데? 잠깐만. 어, 나머지가 필요 없네? 지금 난 피투가 아니야, 피투? 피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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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투. 그냥 다 대입해겠네. 그러니까 이 식을 쓰면 그냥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이에다가 x 빼기 일이고, 어? 그 다음에 더하기 이건가요? 요게 지금 피엑스라고. 여기다 이 대입하면 정답. 아시겠죠? 아, 이 문제도 좀 어려운 문제인데 제가 다시 한 번 말씀드릴게요. 맞추기 바라는 게 아니라 일단 검산식을 썼는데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한 힌트를 담고 있어요. 이 식이. 그죠? 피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대. 그러니까 얘를 먼저 만드는 게 일 번이야. 뭔 말인지 알지? 만들었잖아. 그지? 그러면 이런 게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인수로. 이 말에 만족하려면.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알겠나요? 그 다음에 요걸 대입했더니 식이 하나 나왔잖아요. 그치? 근데 요걸로는 케이엠을 못 구하거든요? 그지? 근데 잘 보니까 이걸 싹 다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식이 하나 더 나와.
아시겠습니까? 이해하시죠? 자, 뭐 쉬운 문제는 아니니까 잘 봐두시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이 문제는 아까처럼 킬러 문제야. 아, 가봅시다.